혹시 회사 계좌에 그냥 잠자고 있는 돈, 이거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 많으시죠? 만약에 우리 회사에 현금 삼십억 원이 짝 있다. 그럼 뭘 해야 할까요? 오늘 바로 그 질문에 대한 아주 똑똑한 해법을 하나하나 뜯어보겠습니다.
자, 그럼 여기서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? 회사 통장에 현금 삼십억 원이 딱 찍혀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. 이 돈, 이걸로 뭘 해야 할까요? 그냥 은행에 넣어두자니 아깝고 그렇다고 섣불리 어딘가에 투자하자니 아, 리스크가 너무 걱정되시죠. 다들 같은 고민일 겁니다.
그래서 오늘 저희가 가져온 해법은요, 바로 절세랑 투자 이 두 분야의 전문가이신 김희연 회계사님이 제안하는 삼 단계 playbook입니다. 이게 그냥 수익률 이만큼 나옵니다, 이게 아니에요. 세금 문제까지 다 고려한 아주 종합적인 전략이라서 법인 자금 운용에 대한 정말 구체적인 길잡이가 되어줄 겁니다.
자, 그럼 바로 그 첫 번째 단계부터 시작해볼까요? 이 전략의 출발점은요, 바로 회사의 미래를 위한 튼튼한 기반을 만드는 겁니다.
우선 전체 자금 삼십억에서 딱 삼분의 일, 그러니까 십억 원을 떼어놓는 거예요. 이 돈은 뭐 단기적으로 어디다 쓰고 그런 게 아니고요. 오로지 우리 회사의 십 년, 이십 년 뒤 미래 성장을 위해서만 쓰이는 종잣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아니, 그러면 이 십억 원 대체 어디에 투자를 해야 할까요? 전문가의 답은 아주 명쾌합니다. 바로 세계 경제의 심장 미국 시장이죠. 예를 들면 나스닥 기술주 중심의 큐큐큐나 미국 대표 기업 오백 개를 싹 모아놓은 에스피와이 같은 이런 대표적인 성장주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겁니다. 목표는 아주 확실해요. 짧게 보고 치고 빠지는 게 아니라 길게 보고 자산을 어마어마하게 불리는 거죠. 전문가 분석에 따르면요, 잘만 굴리면 십 년 뒤에 이 십억이 와, 원금이었던 삼십억을 훌쩍 넘을 수도 있다는 그런 잠재력을 가진다는 겁니다. 엄청나죠?
이 전략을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바로 이거예요. 법인 돈도 미래를 위해 성장 자산에서 일해야 한다. 무슨 뜻이냐면요. 법인 자금을 그냥 금고에 꽁꽁 묶어두는 게 아니라는 거죠. 인플레이션도 이겨내고 회사의 미래 가치를 키우기 위해서 아주 적극적으로 땀 흘려 일하게 만들어야 한다는 겁니다.
자, 이렇게 미래를 위한 씨앗을 심었으니까 이제는 현재를 챙겨야겠죠? 두 번째 단계는요, 회사가 매일매일 돌아가는데 꼭 필요한 총알, 그러니까 현금 흐름을 만드는 전략입니다.
이 현금 흐름 파이프라인을 만드는 데는 오억 원을 투입합니다. 전체 자금의 한 십칠 퍼센트 정도 되는 금액이죠.
이 오억 원은요, 아까 성장주랑은 성격이 좀 달라요. 꾸준히 현금을 만들어주는, 그러니까 회사에 매달 월급을 주는 자산에 투자하는 겁니다. 대표적인 게 바로 제이피아이나 제이피큐처럼 매달 꼬박꼬박 배당을 주는 고배당 ETF 같은 것들이죠. 여기서의 목표는 자산 가치가 막 폭발적으로 크는 것보다는 매달 안정적으로 현금이 딱딱 들어오는 그런 튼튼한 파이프라인을 만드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
이 전략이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이게 아주 실용적이라는 거예요. 여기서 나오는 배당금 있잖아요. 이걸로 사무실 월세도 내고 우리 직원들 월급도 주고 또 매달 나가는 여러 경비들, 이런 고정비를 충당하는 거죠. 사업의 안정성이 확 올라가지 않겠어요?
자, 이제 드디어 마지막 세 번째 단계입니다. 이 단계는 전체 포트폴리오의 최후의 보루이자 가장 큰 덩어리를 차지하는 부분이에요. 여기서는 뭐 공격적인 성장, 현금 흐름 이런 것보다 우리가 힘들게 번 이 돈을 안전하게 지키는 것, 여기에 모든 초점을 맞춥니다.
그래서 이 안정성 자산에는 가장 큰 돈 십오억 원을 배정합니다. 전체 자금의 딱 절반이죠. 오십 퍼센트.
그럼 이 십오억은 어디에 두느냐? 바로 배당형 달러 연금보험 같은 초안정 자산입니다. 이게 왜 매력적이냐면요. 첫째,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도 연 사 퍼센트라는 확정 이자를 줍니다. 이게 중요해요. 확정. 둘째, 달러 자산이잖아요. 그러니까 나중에 환율이 오르면 환차익이라는 보너스까지 얻을 수 있는 거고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법인세 절감 효과도 있고 시장이 막 흔들릴 때 우리 자산을 든든하게 지켜주는 방패 역할을 해준다는 겁니다.
자, 이렇게 일, 이, 삼 단계 전략을 다 살펴봤습니다. 이제 이 퍼즐 조각들을 다 맞춰서 완성된 큰 그림이 어떤 모습일지 한번 같이 보시죠.
네, 이 표를 보시면 전체 전략이 한눈에 싹 들어오죠. 십억 원은 미래 성장을 위해서, 오억 원은 현재 운영을 위해서, 그리고 나머지 십오억 원은 원금 보장을 위해서. 각각의 목적이 뚜렷한 세 개의 엔진이 각자의 역할을 하면서 동시에 돌아가는 그런 구조인 셈입니다.
이걸 그림으로 보면 이 전략의 핵심인 균형이 더 확실하게 보입니다. 보세요. 포트폴리오의 절반, 오십 퍼센트로 안정성을 단단하게 잡고요. 삼분의 일, 그러니까 삼십삼 점 삼 퍼센트로는 미래 성장을 향해 달려가고 나머지 십육 점 칠 퍼센트로 현재를 위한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, 와, 정말 완벽한 균형 아닌가요? 어느 한쪽으로 쏠리지 않고 리스크를 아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거죠.
결국 이 전략의 핵심은 딱 한 단어, 균형입니다. 미래를 위한 성장의 불씨도 살리면서 당장 회사를 운영할 현금도 만들고 그리고 무엇보다 소중한 원금을 튼튼하게 지키는 거죠. 이건 뭐 법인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완벽한 삼각편대다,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.
오늘 이 내용을 보시면서 우리 회사 자금 운영 전략은 어떤가 한번 돌아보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드려보고 싶네요. 대표님, 그리고 우리 직원들이 열심히 일하는 것만큼 과연 우리 회사의 돈도 미래를 위해 그렇게 치열하게 일하고 있을까요?